짱돌 아니야?
아, 크다 크다.
우와, 여기도 왕따시 나왔다.
우와, 크다 크다.
안녕하세요, 클라우드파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4월 6일 일요일 인천 영흥도에 위치한 명성호타고 비비커스텀 회원분들과 봄쭈 낚시 다녀온 영상입니다. 인천에 봄쭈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왔다. 나이스. 확실히 연습이 엄청 맞다. 아, 얘는 출발이요. 언제까지 하시는 거야?
간만에 왔습니다.
사이즈 괜찮네. 한번 놨어요. 유진이도 하나? 입니까? 아, 나 괜히 던졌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또 크다.
고추장 두 마리. 두 마리. 피오님 좀 고추장으로 했어. 고추장 나왔다. 피오님, 고추장으로 하라고.
자, 세 마리째.
나이스.
세 마리.
지진이도 히트.
세 마리. 자, 고추장에 다 잡았습니다.
뭐야, 갑자기 다 잡아. 나만 못 잡아.
고추장, 고추장. 빠진다, 빠진다. 자, 피우님 잡았어요. 자, 네 마리. 두 마리 더. 다 고추장에 남았네요. 두 마리 더 남았습니다. 고추장에 지금 네 마리. 고프로님이 없으니까 잘 잡히네요. 5마리. 경쟁자가 없으면 잡을 수 있다. 아, 몇 마리 더 잡았어야 되는데 그 패턴이 똑같이 사라져버렸네.
아, 아니다. 한 마리 더.
나이스.
쓱탁으로 잡았습니다. 쓱탁. 쓱탁. 오늘의 패턴은 쓱탁. 딱 숙여지네, 진짜. 아, 5마리째.
나이스 합니다. 아니?
지금 4마리 연속 쓱탁으로 잡았어요. 바닥을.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잘한다.
나이스.
잘해, 잘해.
아니 밑에 그거 바닥에 있다가.
나이스.
따라가기. 아, 진짜. 자, 8마리. 자, 8마리. 쓱탁인데, 나 쓱탁인데 좀 다른 거 안 해. 알았어, 이제 깨달았어, 지금. 완전 쓱탁 아니야. 아, 나 지금 느꼈어. 완전 쓱탁 아니야.
맞네.
나이스.
나이스.
히트.
오, 이거
잘 잡네.
아니 이거를 중심을 딱.
자,
아, 나이스. 좋아, 좋아.
9마리.
야, 나온다, 나온다.
9마리.
아니야, 지금 노아님 그 말에 힌트를 얻었어, 지금. 힌트를 얻고 지금 하는 걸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지금 알았어. 관찰을 지금 하니까
아, 들켰어? 아, 들켰어?
몰래 내가 지금 관찰하니까 알았어, 패턴을. 형주님이 12개, 12개면 1등이시, 형주님이 1등이시네.
아, 파김치에 짬 맞아.
연타 치셔갖고. 아, 나 아까 연타 어떻게 친 거지? 기억을 까먹었다. 기억 찾았다. 기억을 까먹었다, 다시 찾았다.
봤어? 나이스 히트. 축하님.
가야 돼.
자, 10개.
어허, 여기도 이제 두 자릿수 진입.
자, 10개.
나이스!
10개. 기억을 다시 찾았다.
영양화도 가져오세요.
기억을 찾았습니다. 10개.
아침에 좀 추워요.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요. 손이 시렵습니다. 아침에는 장갑 필요할 것 같아요.
화내지 말고, 왜 또 화를 내 그래. 자, 왔어!
또 왔어!
왔어!
큰데?
왔어!
쌍거리 아니야?
왔어, 왔어.
드랙 막 나가.
드랙 막막하고 쌍거리인데?
왔어, 왔어! 갑오징어야, 이거?
아니, 내가 봤을 때 쌍거리인 것 같아.
왔어, 왔어!
쌍거리 아니야?
와, 크다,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왕따시 나왔다.
와, 크다, 크다.
아까 거부하니까 말하다, 진짜.
우와, 우와, 또 왕따시 나왔다. <laughs> 문어야, 뭐야?
이야.
떨어져.
문어야, 뭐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봐봐, 얘도 뭐 먹고 있어.
그 꽃게.
와, 나 용철이! 용철이 쳤어, 용철이!
으따. 그다음에 썸네일 나왔습니다. 썸네일.
요줄이 낚았으면 저거 12,000원 낚은 거 아니에요? <laughs>
와, 그것도 크다.
내가 잡은 쭈꾸미 중에 제일 크다.
오, 엄청 큰데요?
돈 벌었어, 돈 벌었어.
12,000원 번 거 아니야?
돈 벌었어.
어, 규현 니거 아니냐?
오늘 끊어 먹은 건데?
아, 아니네. 뽕돌이 아니잖아. 아, 뽕돌이 아니네.
좋은 거네.
내 거야.
어? 그거 내 거야.
솔직히 말해, 누구 거야 이거? 주인 있어?
농담해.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선배 철수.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야, 이거 찍혔으면 좋았겠다. 딱 잘 찍혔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초리 잘 보였다, 완전히.
내 거 애기여라.
에헤이. 저 밑에 내려가 있는 사람이 또 실수를 하네요, 또. 자, 12개. 자, 도망가면 따라가기 12개.
아니, 아침에 먹은 약이 이제 약발이 올라오면 어떡해.
이제 약발 받아.
그러니까 이제 약발을 받으면 어떡해.
뭐 어떻게 좋지?
이제 입이 터졌네.
그러니까 입이 이제 터졌네.
자, 이제 12개. 12개.
나이스.
아, 자, 이거 내 자리에서 빼먹기 있기 없기. 이거 반칙인데? 나도다!
오, 나이스.
나도다!
둘이 싸운다, 싸워.
아, 떨어졌어!
아샤, 나도다.
아싸, 13개.
아, 떨어졌어!
나도 13개.
아,
13개. 야!
이거 말걸. 아, 이거.
자, 13개. 자, 13개.
트리플.
자.
같이 타보면 줘봐.
아, 이래서 나쁜 짓 하면 안 된다, 이거.
착하게 살아야지.
아, 이래서 나쁜 짓 하면 안 된다, 이거.
착하게 살아야지. 자, 13개.
트리플이야.
100% 왔었는데, 이게. <laughs> 4개 떨어졌.
이거 마음을 곱게 써야 된다니까.
아, 4개 떨어졌네. 아.
자, 13개 역전.
이번 주 주고 내일하고 모레하고
오늘 처음 역전했어.
내일은 너무 더 없죠?
역전 당했어 이제. 역전 당했어.
누가 역전이야?
13개 역전했어.
아, 진짜요?
첫 역전했어 오늘.
목은 화요일이 제일 약해요. 월요일 화요일.
자, DJ님 역전 13개.
잡으면 돼.
아이, 그렇지. 마음을 곱게 쓰고. <laughs> 마음을 곱게 써야 돼 일단.
아, 계속 잘 됐어.
희원님
오, 나이스!
나이스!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나이스! 이건 잘한다. 6개 정도 잡은 것 같은데?
대박!
오, nice good shot.
잘 잡네. 희원님 나이스. 잘 잡네. 아침이랑 표정이 다르네. 아침에 저 새끼 나를 왜 데리고 왔지 이런 표정 짓더니. 아, 진짜 그런 표정이 있었어요. 저 새끼 나를 괜히 끌고 와갖고. 아, 나이스! 자, 14개!
뭐야?
14개!
따라가고 있어.
자, 연타, 연타.
따라가고 있어.
14개.
아,
제가 이렇게 나오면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선두로 올라서는 거 아닙니까?
자, 14개.
아, 역시 명불허전 풀파구만.
갔어, 갔어. 나 지금 선글라스 가는 표정 봤어.
아이씨.
그게 아닌데라는 표정 졌어 지금.
물 좀 틀어놔. 먹물 찾잖아.
야, 안 돼. 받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저걸 잠가야 되는 거야? 나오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이게 뭔데 감겨 이거? 야.
또 아까 그만한 거 아니야?
아, 바닥에 붙어서 안 떨어지길래 천천히 뜯었는데 지금. 우와. 쓰레기인가 이거? 안 감겨?
쌍거리 아니야?
아, 바닥에서 안 뜯겨갖고 뜯었는데.
또 아까 그거 아니야? 문어 말한 거?
문어 아니야? 문어?
<laughs>
<laughs> 작년에 문어 4마리 나왔잖아.
아, 진짜요? 네 마리나 나왔어요?
4마리 나왔어.
아야, 아니다.
너무 안 감기는데?
저 낚시로 잡힌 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우와! 우와! 역시
우와.
환경을 사랑하는 클파.
우와. 장난 아니다.
야, 이러니 씨, 안 감기지, 이게. 15마리. 자, 15마리. 네. 자, 고프로님 따라가야지. 도망가면 쫓아가기. 자, 16마리. 16마리.
어디요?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제 얼굴 엄청나게 나게.
자, 자, 자!
나 갈래.
자, 자!
누가 어복녀라 그래.
17마리. 오, 사이즈 좀 된다. 자, 17마리.
누가 어복녀라 그래.
자, 자, 자! 17마리. 자, 17마리.
17분만 할게.
자, 또 따라가게. 어이구!
바로 잡지.
<laughs> 고프로님 거.
바로 잡는다.
<laughs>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17개, 17개. 건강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천 영흥도 명성호 타고 오늘 라이브 했고요. 오늘 마감할게요. 17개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안전출조하시고 어복충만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